농구 강국 미국의 레전드 선수 마이클 조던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 그랬나요? 야, 영어로 할 거죠?
네.
네.
재능은 <laughs> 재능은 게임에서 이기게 하지만 팀워크는 우승을 가져온다.
오.
마크.
어.
Talent wins games, but teamwork and intelligence wins championships.
아, 나도 영어 잘하고 싶다.
오.
신기하다.
라는 얘기를 했다고.
미국 사람 보고 영어를 잘하신다고요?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영어를. 어마어마합니다.
학원 다녀.
그나저나 그래요.
네네.
완전체로 돌아왔는데 걸스데이. 아니 컴백곡을 이렇게 하나도 소개 안 해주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아, 아직 발표 안 됐구나.
후렴만 살짝.
네.
네네네.
음, 야.
예.
지금 뭐해? I'll be yours, baby I'll be yours. 갖고 싶지, 갖고 싶지. I'll be yours, maybe I'll be yours. Wait a minute, I'll be yours, baby I'll be yours. 네 눈에서 뚝 떨어지는 꿀처럼 더 달콤하게 말해줄게 I'll be yours.
와. 아. 아유 아저씨 그냥 약간 노래가 중독성이 있네요.
네네.
네.
럭키 씨가 가까이 가니까 못 보더라고요.
어.
네. 자꾸 자히드 보면서 이렇게 박수 치고.
아니 피가 너무 많아요.
다채로운 즐거움 JTBC.